오늘 관심 종목 중에 고려산업을 보겠습니다. 점상으로 올라갔네요. 아예 눌리질 않았습니다. 일동제약을 보겠습니다. 장 초반에 여기서 잡았다면 한 삼, 사 퍼센트 정도 기회를 줬고요. 여기서는 잡으면 안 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시간이 한 열한 시 부근까지 흘렀기 때문에 매매 대상은 아니고요. 내일 관심 종목을 보겠습니다. 제이씨케미칼입니다. 만 이천오백 원부터 만 이천 원까지. 팜스토리입니다. 삼천구백오십 원부터 삼천칠백칠십 원까지입니다. 내일은 총 두 종목입니다. 상한가 종목이라서 시간에는 의미가 없고요. 제이씨케미칼이 삼백팔십억, 팜스토리가 육천백억, 예, 충분합니다. 제이씨케미칼은 상한가를 빨리 닫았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작습니다. 내일 거래대금이 터지는지를 어, 유심히 보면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이씨케미칼은 팜유 관련이고요. 팜스토리는 육계 관련입니다. 이상입니다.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